어, 오늘은 조금이라 이 코로나십구로 조금 더 그, 그 잠깐만요. 어, 코로나십구로 어, 조금 다른 힘든 상황도 있는데, 어, 현재까지도 코로나십구로 확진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 영상을 듣는 사람들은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너무 핫한 이게 글까 아닐까 생각해서 설날 특집 영상을 만들어 제작해 올립니다. 어, 설날 특집 제작은 어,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일 년도 어, 우리 이월 일일 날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기다리시는 우리 설 연휴, 어, 그때 명절 내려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것 때문에 지금 명절 올라가 내려가는 분들 때문에 지금 다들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 코로나십구 확진자 여러분께서는 많은 실천을 대비하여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아줬으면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병은 얼마나 위험한지 여러분들이 사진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 재확진자, 확진되는 확진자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어, 댓글과 구독을 눌러주신다면은, 어, 조금 더 활기찬 영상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섯 시 십 분부터 여섯 시 이십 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사태적으로 우리 설 연휴 가시는 분들이 조금 더 코로나십구로 확산할 수 있도록 서울에 올라가지 마시고 선물인, 선물을 택배로 보내주시면 정말 고맙게 감사하겠습니다.
큰 집에서 어, 사촌, 사촌, 사촌 동생이나 큰아빠 내려오시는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잘 보고 얘기를 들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오시는 분들은 다섯 명 이상은 모이지 말라는 요청이 내려왔고요. 그리고 그거 하고 그거 하고 코로나십구 대체적으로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계속 그 얘기를 하니까 많은 요청이 많아지고 코로나십구 때문에 현재까지도 많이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재확산이 되고 그걸 영상으로 대체하여 코로나십구 일구 재확산을 막아주는 사람은 입니다. 현재까지도 코로나십구로 고향을 못 내려가시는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잘 보시고 어, 해주셨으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설날 연휴 때면은 내려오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죄송하지만은 지금까지도 코로나십구로 재확산 중이니 다음에 내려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명절 코로나십구 건강하시고 잘 지내셨다가 건강한 마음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주의, 서울은 오십 명이 넘었다고 하지만 서울에서 내려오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죄송하지만 이번 주까지는 못 내려오신다고 얘기는 해놓고서 선물, 설 연휴 선물 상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